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서 많이 힘드시죠? 더위에 지치지 않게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전주 수목원이고요. 영상의 내용은 제가 암 치료 중 겪었던 그리고 현재 겪고 있는 부작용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수많은 부작용들로 아파하고 힘들어하시는 모든 분들 함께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2010년 처음 유방암 진단을 받았고요. 1기 초기로 왼쪽 가슴 부분 절제 수술을 했습니다. 방사선 15회, 졸라덱스 2년, 타목시펜 5년 처방을 받았었고요. 방사선 15회 하는 동안 가슴 색깔이 햇빛에 그을린 것처럼 거무스름하게 변하였고요. 마치 입덧을 하는 듯 어지럽고 속이 미식거리는 증상도 있었습니다. 가슴 색깔은 한 1년 반 정도 지나니까 원래 색대로 천천히 돌아왔습니다. 졸라덱스 맞는 2년 동안 생리는 없었고요. 생리를 하는 날짜가 되면 생리통 비슷한 증상이 생기고 갱년기가 가끔씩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저는 타목시펜을 복용하는 도중 자궁내막증 수술을 했습니다. 타목시펜은 여성 호르몬 작용을 막아주는 대신 그 반면에 자궁 쪽 호르몬 수치를 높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궁 근종이나 자궁 내막이 두꺼워지는 자궁 내막 증식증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주 드물게는 자궁 내막암을 높이는 확률이 높다고도 합니다. 암 치료를 하면서 또 다른 암을 걱정해야 하니 참 슬픈 일입니다. 타목시펜을 복용하시는 유방암 환우분들께서는 주기적으로 산부인과 정기검진을 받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5년이 지나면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오는 줄 알았습니다. 더 이상 제 몸 안에 암은 없을 줄 알았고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던 2017년 저는 유방암 다발성 뼈전이 4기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치료는 한 달에 한 번씩 맞는 뼈주사와 21일 복용하는 항암약, 28일 복용하는 항호르몬제를 처방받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저는 이 치료를 하기 위해서 강제 폐경을 맞이하였습니다. 강제 폐경을 맞이하기 위해서 자궁 적출 수술을 하였습니다. 하나를 가지기 위해서 또 다른 하나를 버려야 하는 참 웃픈 현실이었습니다. 자궁 내막증 수술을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진즉에 알았더라면 환자분 한 번만 아프게 한꺼번에 수술했으면 좋았을 거라고 말끝을 흐리시면서 저를 안쓰럽게 바라봤던 그때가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처음 뼈주사를 맞고 그날 밤 저는 미열에 시달리며 목소리가 잠기고 온몸이 녹아내리는 땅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날 밤은 정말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처음 처방받은 항암약을 복용했습니다. 처음 맞은 뼈주사에 처음 먹는 항암약에 더해서인지 속은 미식거리고 어지럽고 제 정신이 아닌 상태로 한 3, 4일을 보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컨디션이 정상으로 돌아오기는 했지만 매일 먹어야 하는 독한 항암약 때문인지 마치 입덧을 하는 듯 속이 울렁거리고 밥냄새, 물냄새도 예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여름에 끓여 먹던 물은 냄새가 역해서 먹지 못했고요. 물을 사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게 사 먹는 물은 냄새가 나지 않더라고요. 밥 냄새는 그 후에도 조금씩 나기 시작했지만 참을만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두 번째 뼈주사를 맞는 달이 다가왔습니다. 호중구 수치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호중구 수치 올리는 면역주사를 맞고 집에 왔습니다. 병원에서는 밤에 좀 힘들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개뿔 조금 힘든 게 아니라 엄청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조금 힘든 건지 정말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새벽에 제 신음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온몸은 뜨겁고 열감이 있고 허리는 미친 듯이 아팠고 금방이라도 토해낼 것처럼 미식거리고 깨질 듯한 두통과 눈은 뜨고 있는데 풀려있는 눈, 희미하기만 하게 보이는 앞에 사물들, 녹아내리는 몸뚱이는 저 세상 아래까지 끌려 내려가고 온몸에 힘이 풀려서 마치 산 송장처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엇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늘로 쿡쿡 쑤시는 듯 아팠고 내 안의 장기들이 지들 맘대로 자리를 바꾸게 하는 통에 저는 제 몸인데도 제가 어쩌지 못하는 그런 몸뚱이가 되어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딸내미가 가져다준 진통제를 먹고 겨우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침부터 또 저 세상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병원행이었고요. 병원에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는 제가 너무 짠해서 서러움과 통증이 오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뼈주사를 맞으러 간 날 또다시 호중구 수치는 내려가 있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면역주사를 권했고요. 저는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두 번 다시 그런 몰골로 응급실로 기어들어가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일주일에 쉬어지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일주일을 쉬고 나니까 호중구 수치가 1000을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뼈주사 받고 항암약, 항호르몬제 처방을 받아왔습니다.
어느 날은 입맛이 뚝 떨어져 빈속에 항암약을 먹었습니다. 먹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토할 것처럼 속이 울렁거렸고 심장이 터질 듯 뛰고 앉지도 서지도 눕지도 못하는 경우가 되어버렸습니다. 빈속에 먹었던 독한 항암약이 저를 마구 혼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방구석에 처박혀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딸내미가 얼음 한 컵을 들고 와서 천천히 하나씩 입안에 녹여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물컵에 한가득 담아온 얼음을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녹여 먹었습니다. 한 컵을 다 녹여 먹고 나니 속이 좀 가라앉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산 송장처럼 가만히 또 누워 천장을 보고 있는데 눈물이 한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는 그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절대 빈속에 항암약을 먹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두 번의 지옥의 맛을 보았습니다. 저는 매달 부작용이 다르게 오는 것 같습니다. 어떤 때는 손발의 허물이 벗겨지고 어떤 날은 손바닥과 손가락 접히는 부분에 허옇게 갈라지고 손끝에 지문이 벗겨져 주방의 그릇들이 남아나지 않는 달도 있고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온몸에 하얗게 각질이 쌓이고 눈앞에 보이는 밖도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미각을 잃어서 음식 맛을 보기도 힘들 때도 있고요. 냄새에 많이 예민해지고 입덧하는 듯 속은 울렁거리고 항호르몬제 때문에 근육통, 관절통을 달고 살고요. 관절통 때문에 이제는 손으로 글씨를 쓰는 것도 힘들 때도 있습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글씨가 마구마구 날아다닌답니다. 온몸에 이유 없는 가려움증도 생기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강제로 맞이한 폐경 때문에 갱년기로 힘들기도 합니다. 비오듯 쏟아지는 땀, 그래서 외출하고 누군가를 만나는 것이 두렵고 창피하기도 합니다. 발끝과 손끝 저림도 수시로 나타나고 발목, 손목, 귀 통증, 어지러움, 그리고 갱년기 때문에 끓어오르는 분노, 내 안의 다중이들 때문에 많이 힘이 들기도 합니다. 처음으로 뼈주사와 항암약 치료를 하면서 만보 걷기를 시작했을 때 뒤꿈치 통증이 너무 심해서 저는 제대로 걸을 수도 없었습니다. 문턱이나 어떠한 줄 같은 걸 뒤꿈치로 밟으면 정말 저도 모르게 소스라치게 까무라치게 아프고 그 자리에 주저앉고 눈물을 흘릴 때도 있었습니다. 수술 부위 통증도 있었고요. 다발성이기 때문에 암들이 있는 부분의 통증들도 저를 참지 못하고 힘들게 할 때도 있었습니다. 온몸에 얼굴에 기미와 깨밭이 마구 올라왔고요. 이유 없이 코 안에 상처도 많이 나고 피가 나기도 시작했습니다. 목안 통증과 구내염, 입술 포진, 치아 통증, 시력 저하, 변비, 탈모, 불면증, 부종, 예민한 부분에까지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날은 에스컬레이터를 타려고 했는데요. 갑자기 눈앞이 캄캄하고 어지럽고 아무런 생각이 나질 않았습니다. 심장이 두근두근 마구 뛰고 마구 뛰기 시작해서 저는 그 에스컬레이터를 탈 수가 없었어요. 이때부터 에스컬레이터 트라우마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혹시 공황장애 시작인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요. 길을 걷다가 발을 헛디는 느낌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오는 날은 정말 미칠 것만 같습니다. 온몸에 뼈가 녹아내리듯 아프고요. 추운 겨울도 뼈가 바스러지는 느낌이 통증에 잠을 못 잘 때도 있습니다. 속은 멍들고 아프지만 겉은 아무렇지 않기에 제가 암 환자인 줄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저런 부작용들을 매달 돌려막기 하듯이 하고 있지만 그래서 힘들고 지치고 외롭지만 저는 끝까지 가보려 합니다. 무엇이 되었던 끝은 있겠지요. 그리고 유방암 환자들이 오십견이 자주 걸린다고 합니다. 처음 오십견에 걸렸을 때, 오십견이 왔을 때 정말 무언가에 스치기만 해도 너무 아파서 눈물이 날 정도였습니다. 지금은 많이 호전되고 있는 상태고요. 왼쪽 팔이 올라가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허리까지 팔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입안 천장 통증도 부작용으로 생겼었는데요. 통증은 지금은 없지만 입안 천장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은 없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자꾸 이게 까지거나 하면 썩어서 이 뼈를 깎아내는 수술을 해야 한다고도 저번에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며칠 전에 제가 이런 증상을 깜빡하고 어디선가 밥을 먹고 계산을 하고 나오면서 카운터에 있는 그 큰 사탕을 제가 저도 모르게 들고 나와서 입에 덥석 집어 넣었던 적이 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 사탕과 입천장에 튀어나온 부분이 맞닿는 순간 정말 여차했습니다.
그리고 몸에 어느 날부턴가 상처가 나면 빨리 가라앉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오래 가듯이 이제 몸에 난 상처도 작은 상처도 오래 가고 흉으로 많이 변해버립니다. 저는 현재 여름 입덧 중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속이 많이 미식거려서 그대로 그냥 누워있는 날들도 있고요. 운동은 낮에 못 나가고 밤에 나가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날이 덥다 보니까 몸의 부종도 심해지고요. 속이 많이 미식거려서 하루 일과 중에 거의 누워있는 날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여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저의 만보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밤에라도 나가서 열심히 걷고 옵니다. 제가 어느 날 에스컬레이터 공포증이 생겼다고 했는데요. 다행히도 지금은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올 때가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그때는 왜 그게 그렇게 시작이 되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앞이 캄캄했고 가슴이 마구 뛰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공황장애의 첫 시작인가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요. 다행히 지금은 많이 호전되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계단을 이용하기도 했었는데 요즘엔 일부러 자꾸만 더 그걸 이겨내기 위해서 또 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세 번 중에 한 번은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떤 새로운 부작용들이 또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씩씩하게 열심히 잘 견뎌보려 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본인들한테 다가오는 부작용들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좀 많이 숨쉬기가 힘이 들어서 영상에 보시는 분들 좀 많이 거북하셨을 것 같습니다. 다른 때보다 말하기가 조금 숨이 차기도 하고요. 좀 부자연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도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머물다 가시는 발걸음에 좋아요, 구독 꽝꽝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름 지치지 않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